저희 고객님은 뭐 키가 굉장히 크세요. 예, 키가 크시고 좀 체격도 굉장히 있으신 분이라서 딱 이렇게 의뢰를 하셨어요.
키 크세요. 어.
키 백팔십삼이시라고 하셔요.
음.
딱이네. 완전히.
딱이에요. 너무
어.
어, 너무
너무 좋아요.
전번에 한번 이 뒤에 조수석에 기대는 거 그거 말고 요것만 가지고 취침을 한번 하셨거든요.
딱이다.
너무 좋다고 하셔요. 한번 말씀해 줘 보세요. <laughs> 이거 많이 필요로 하시는 고객들이 되게 많으셔가지고 어떠세요?
어.
한번 자보신가? <laughs>
뭐 일단 너무 좋아요. 그 모포 하나에다가 그냥 그냥 베개 같은 거 챙겨 가서 그냥 잤는데 너무 편했고 그냥 쪽잠이더라도 이렇게 누워서 자는 게 훨씬 더 좋고 현장에서 잠깐 뭐 점심시간 때 잠깐씩 잘 때 그때 너무 좋아요.
네, 네, 그쵸. 네. 맞아요. 음. 음, 뭐, 맞아요. 그때 너무 좋아. 맞아요. 이건 디 구오라서 요거는 디 구오고 그 다음에 디 구오만 저희가 판매했었는데 이제 고객들이 좀 많이 물어봤어요. 그래서 여기다 지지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.
음.
딱 지지대를.
오.
지지대 딱 두 개거든요. 이렇게 생긴 아이가 두 개. 그러면 요거를 그냥 갖다가 이렇게 넣으시면 딱 수평이 맞아요. 그래서 두 개 넣은 거예요.
어.
양쪽에. 그쪽에도. 한번.
아.
네. 보세요. 이렇게 해서 딱 수평을 맞춰서 이게 좀 띠뚱거리지 않게끔 밑에를 더 많이 크게 해가지고 지지하는 데 좀 크게 해서 넣어드렸어요.
음.
이렇게 해서 의자 크기만큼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머리, 머리 쪽을 다시 이렇게 놨을 때 얘가 휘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놓은 거고, 여기에는 스펀지가 십 밀리미터가 더 들어있는 거예요.
응. 응. 음.
만약에 이걸 주문하시면 스펀지가 바로 들어가요. 왜냐면 등이니까 아무래도 좀 푹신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기본적으로 다 넣어드리는 제품이고요.
아.
<laughs> 저희도 차에서 잠깐 뭐 스포티지에서 누워서 쉴 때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너무 좋아요 그때. 왜냐면 너무 피곤할 때는 한번 이게 의자에서 앉아서 자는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잖아요. 어, 그래서
그렇죠.
맞아, 맞아.
어.
완전히 틀 완전히 틀.
어때요? 이거, 이거는 오늘 새로 한 거는 괜찮으세요?
에이, 괜찮아. 근데 이거 하다 보니까 내가 평탄화 돼도 이게 평탄화 돼도 이게 필 수가 있으니까 좀 더 활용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 네, 그쵸. 아, 네, 그쵸. 이렇게 쓰시고.
요렇게 지금 이제 요거를 접을 수 있게끔 한 부분이, 예, 요 부분이 일단은 좋은 것 같아요.
네, 갈라드려. 네, 맞아요. 접을 수 있어요. 네. 어, 이렇게도 하실 수 있고, 음, 이렇게도 쓰실 수 있고.
예, 예, 예.
어, 아까처럼 저 한번 내려볼게요. 이렇게도 되고, 이렇게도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조금 더 이렇게 뭐 핸드폰 할 때 세우고 싶다 그러면 또 이렇게도 돼요.
어, 응. 세우고 싶다. 어, 어, 어.
이렇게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.
어.
조금 느낌이 좀 다르긴 하잖아. 그쵸? 조금 더 세워지는 건데. 네. 그러니까 다 여러 가지로 될 수가 있어서 어, 깎아서도 평탄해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.
어, 그렇네. 응.